서은아, 서은이 뭐 갖고 나왔어? 키디텍으로 만든 카트를 밖에서 끌고 싶어 해서 잠깐 나왔어요, 우리 서은이. 우와, 엄마, 오, 꽈당했다. 꽈당하면 안 돼서. 꽈당하면 물어줘야 돼요.
엄마 차, 네.
오, 차 꽈당했다, 그치?
엄마 차,
<laughs> 자, 가자. 자, 서은이 어디 갈 거예요?
축해.
마트. 초콜릿 사러 가자. 서은이 오르막길 잘 밀 수 있어요?
일로 오세요.
<laughs>
오세요. 어서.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서은아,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시장 봐야지. 빨리 이거 골라 하나씩.
서은이 뭐 살 거예요? <laughs> 서은이 뭐 살 거야? 우리 뭐 사기로 했지, 서은아? 우리 뭐 사기로 했지? 자, 먼저 우유부터 고를까, 서은아? 자, 우유. 서은아, 딸기 우유 할 거야? 흰 우유 할 거야?
이거.
딸기 우유? 알았어. 이렇게 담고.
어이구, 자가용 타고 다니네.
아, 이거. 서은이 이쪽으로 오세요. 자, 손이 과자 하나 고를까? 그거 고를까? 서은아, 뽀로로 과자 어때요? 뽀로로 과자 어때요? 뽀로로 과자 좋아요? 좋아요. 어구. <laughs> 정리하는 거예요? 서은아, 초콜릿 저쪽. 그게 사고 싶어? 자꾸? 그거 먹어보지도 않은 과자인데? 서은아, 오늘은 한 개만 사자. 알았지?
또 사, 많이 사.
<laughs>
엄마가 있을 때. 어? 많이 사?
이쪽으로. 우리 초콜릿 고르러 갈까? 네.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초콜릿 어디 있지? 그거는 아니에요. 이쪽으로 와봐. 초콜릿 어디 있지? 어? 우리 서은이 초콜릿.
이야.
우와, 서은아, 그렇게 많이 사면 안 돼요. 한 개만. 여기, 여기.
그냥 사람 바꿔 가야 돼. 그냥 박스로 잡아야 돼.
<laughs> 서은아, 이거는
대중이.
킨더조이. 서은아, 우리 이거 분홍색 살까요? 서은아, 이거 분홍색 살까요? 그런 거지. 응? 그렇지. 와, 우리 이제 뛰어갈까? 네. <laughs> 서은이가 올라갈 거야? 우와.
이야, 서은이 잘하네.
서은아, 카드.
네. 008.
자, 서은아, 이거 담아주세요. 자, 바구니에 담아. 바구니에 담아.
여기 있어요.
옳지.
여기 있어요.
서은아, 카드 받고.
감사합니다.
서은아, 인사해야지.
아이고, 착해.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laughs> 들어가세요. 서은아, 내려갈 때 조심. 조심, 조심. 내려오세요. 내려와봐. 엄마 비켜. <laughs> 자, 내려오세요. 무서워. 엄마 잡아줄게. 내려. 옳지. 우와, 내리막길도 잘오네, 우리 서은이. 우와, 우리 서은이 잘했어요. 이제 집에 갈까요? 네, 가자. 어느 쪽으로 갈 거야? 이쪽. 그래, 가자. <laughs> 카트 가지고 와야지. 그치? <laughs> 서은아.